오늘은 저희 샌박 내전으로
카!
왜 난 빌드가 보여?
어!
자, 나이스!
아니.
일 등이야.
승하는 풋파시 빼주세요.
예.
와, 인성.
자, 게임이 끝났고요.
형 몇 점이에요?
말 걸지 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샌놈들입니다. 오늘은 저희 샌박 내전으로 개인전을 진행해 볼 건데 오늘 어떻게 진행할 예정인가요?
원래 개인전은 오십 점제로 진행했었는데 너무 길어지니까 삼십 점제. 일 등은 십 점, 이 등은 칠 점, 삼 등은 오 점, 사 등은 사 점, retire는 빵 점. 일 등은 이제 상금 온라인 상품권 삼만 원, 이 등은 이만 원, 삼 등은 만 원, 사 등은 오천 원. 일단 꽝은 없어요.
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일단 상금이 걸려 있기 때문에 일 등이 지금 삼만 원이에요. 삼만 원 땅 파도 안 나오는 돈인데 다들 열심히 할 것 같거든요.
그 들어가기 전에 각 선수별로 각오 한마디씩.
꼭 일 등을 해서 이번에 나온 신차를 뽑겠습니다.
저희 내전이긴 하지만 미리 개인전 예행 연습을 한다고 생각하고 재미있는 경기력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얼마 전에 개인 방송에서 샌박 내전을 했었거든요. 근데 다른 애들이 다 타가가지고 너무 분해서 오늘은 꼭 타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오늘 실력보단 예능으로 밀고 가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이제 본격적으로 게임 같이 시작하러 가보시죠.
아, 맞다. 소리 들어야지.
가자, 가자.
야, 야, 천.
아,
가자, 가자, 제발.
야, 토콘 할래?
예?
예?
토콘 할래?
아,
에이.
그냥 하자.
이게 약간 라이브의 묘미지. 예전에 묘미.
야, 천 낚이지 마라.
예.
가자, 먼저 일단 가 있어. 천! <laughs>
뭔 벌써 천이야. <laughs> 템 먹지도 않았는데.
이거 뭐야?
잠깐만, 잠시만. 아, 야!
한수, 한수. 어.
야, 오지마, 오지마.
야! 아니, 현수야.
아니야.
천!
아니, 아니, 빠.
뭐야? 어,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이 차 차이.
야, 일 등 쓴다. 이럴 땐 잠번.
어? 야, 잘 뺐다, 잘 뺐다. 이거 미리 뺀 거다.
현수야, 두 개 돼.
잠깐만, 아니야, 아껴요, 그거.
어.
뒤에 일단 하나.
야, 자몸이 왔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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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는 잠금 있나 보다.
야, 뒤에 사인 조심, 사인 조심.
잠금 살아있나 보다.
나이스, 잠금 살아있다, 우리. 뭐야, 뭐야, 진짜야.
Nice, nice. Nice, nice.
진짜 살아있네? 또 깔렸다.
예.
나 소리가 안 들려.
형 샌드.
형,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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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형.
집으로.
어?
형, 가봐.
오케이, 오케이. 아, 잠깐만, 잠깐만.
삼.
아니, 아니, 아니.
아, 아!
가자!
아, 아니, 아니.
나이스.
가자!
현수야.
형,
가, 형 가.
어?
나가.
오케이, 오케이.
했어, 했어.
자몸이 왔거든?
대기, 대기.
막아놓을게, 여기.
야, 얘 밀어놨거든? 그냥 가, 그냥 가면 돼, 그냥 가. 이겼다! 야, 얘 밀어놨거든? 그냥 가, 그냥 가면 돼, 그냥 가. 이겼다! 아,
이거지.
시작 들어가겠습니다.
아, 뭐야 저 뒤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화이팅 하자마자 말 없어졌죠?
야, 이 맵 리그맵이었냐?
네.
나 왜 몰랐지?
와, 일 등 뗀다.
응, 어차피 잡혀.
어...
와, 일 등 뗀다.
어... 잠깐만. 일 생겼다. 잠깐만. 어...
나이스.
위기.
나이스.
나이스 정승아.
승평, 승평 나이스.
위기. 이 사람들, 아, 이 사람들 또 목숨 걸고 하네, 진짜.
아니, 아, 뭐야, 이거. 싸우지.
어, 키보드 소리밖에 안 들리죠?
<laughs>
어, 분량 안 나오죠?
이거 리그야 이거 완전.
저 앞에 또 애결하고 있죠?
근데,
또 목숨 걸고 하죠?
카!
뭐야.
야!
왜 난 빌드가 달라?
어!
자! 어, 치 날뛰죠?
뭐야, 나 빌드가 달라.
어, 또 키보드 소리밖에 안 들리죠? 예, 분량 좋죠? 일 등 또 인생 게임 하죠?
아, 뒤에 백미러 보는데 쥐밖에 안 보여.
야, 야 리그 하냐? 앞에?
아, 잠깐만.
앞에 리그 하네.
아니, 백미러 보는데 쥐밖에 안 보여.
아니야, 아니.
<laughs>
아니, 뭐 좀 하고 싶은데 못 따라가.
아, 또 노란색 디즈니 또 목숨 걸고 하네. 아유.
저기요 주장님, 리그 하세요?
예? 저 지금 제 뒤에 쥐랑 같이 달리고 있거든요? <laughs> 아니.
야, 쥐, 쥐야 일 등 좀 죽여봐.
아, 진짜 개, 진짜 개 잘하는데, 이거? 어, 죽였어! 아, 안 되겠다. 헬스 낮춰야겠다.
어, 왜 멀어지냐, 갑자기.
이거는. 헬스 아!
어, 나이스.
와!
나이스!
어!
이거지, 이거, 이거.
어, 뭐야?
어!
나 왜 일 등이야?
어, 어.
와!
Nice, nice, nice!
아, 이 등이다. 가자, 현수야.
Nice, 주장컷, 주장컷, 주장컷.
아, 진짜.
드디어 저 진지 빨다가 죽었네.
나 한 건 했다.
Nice, nice.
어!
한 건 했다.
나이스.
와!
Nice.
나이스.
야, 현수야, 우리가 원투하냐 이걸?
와!
영원히 멋, 영원히 잘
와, 꼴찌, 씨.
아, 이거 지렸다.
가라.
와, 미치.
현수 승.
실화인가?
뭐야.
<laughs>
아, 나 따라가다 일 등 했다, 갑자기.
와, 레전드.
자, 그러면 현수 다음 다음 맵 정해줘.
이건 내 맵이야.
야, 이거, 그거지, 언제냐? 십, 십팔 년도?
십팔.
아, 십팔 년도 정승하다.
십팔.
근데 이거 직보해도 되나요?
<laughs>
직보하면 안 되나?
하고 싶은 거 다 해.
오케이.
나이스!
아니, <laughs>
에이, 아, 모스, 아.
고이삽. 이게 바로 고이삽.
아, 신용, 아!
이게 바로 고이삽.
와, 근데, 어, 나 이러다, 이러다가 마지막에 박았는데.
아니. 에디. 아, 잠깐만요.
어.
잠만, 잠만.
어, 잠깐만. 모스 날뛴다. 형 조용히 가자 이제. 현수 꿀.
야, 사이좋게 사이좋게.
오케이 오케이.
아니, 승태 형. 전, 전판 생각해주세요.
현수 고생했어.
어, 고생했어, 수고해.
아, 이건.
야, 야, 수정. 야, 막아, 막아, 막아.
안 돼.
그렇지. 이건 내 맵이야. 어쩔 수 없어. 도- 되돌릴 수가 없다 이거는.
어, 애결인가?
아, 박현수.
아니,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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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이거 어 설마?
이야.
아!
아, 뭐야, 나.
어, 와, 해골 바가지에 박을 뻔했네.
아.
아이.
와, 현수랑 너랑 뒤에서 그냥 삼만 원 오지겠다.
오.
제설 작업 오지겠다, 그냥.
나이스 일 등.
이거 no parts 타야 되죠?
정말 좀.
나 no parts.
심판님.
네, 네.
아, 아니, 예. 승태형 풀 파츠 탄 거 아니죠?
나 뭐 no parts야 이거.
아, 진짜요? 어, 오케이.
야, 어디? 야, 내전하는데 어디 풀 파츠를 타.
그니까요, 그런 놈이 쓰레기인 거죠, 형님.
인정. 양심 없는 사람이지 그건.
그렇지, 그건 양심에 그냥.
근데 제가 볼 때는 승하 형 풀 파츠 탄 것 같아.
아니야, 나 이거 풀, 노파, 노파츠야.
야, 그래서 피디님한테 물어본 거 아니야 아까? 풀 파츠 타도 되냐고?
아니요, 핀, 아니요, 저, 그 뭐지?
의심스럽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형님, 벌 받으신 거예요, 이거. 저 의심해가지고. 아, 저 노랑, 아, 노랑이가 스탑했어.
아, 뭐야 이거.
아, 아, 저 또 인생 게임 하네, 저거.
나이스, 잠깐만.
어, 야, 근데 사등 고정이야. 가자, 가자, 가자.
나쁘지 않아.
그렇지, 나쁘지 않아.
잠깐.
그 일 등님 한마디도 안 하시네요.
아, 진짜 또 저거 인생,
저 승하님, 빨리 오세요.
인생 게임 하시네요.
또 인생 게임 하네, 진짜.
승아, 원투 그대로 가자.
현수야, 어차피 너 방송에서 돈 많이 벌잖아.
인정. 현수 거의 그냥 요즘 그냥 월천.
삼만, 삼만 원이 무슨 의미가 있겠어. 메이플에 한 달에 오백 원 지르는 애가. 난 비제이, 어, 어, 잠깐만.
아!
난 현수 보면서 비제이 세 글자 보는데, 어,
아, 뭐야 이거.
어!
이렇게 이대로 가자. 현수야, 사랑하다. 진짜 이대로 가자, 진짜. 내가 모든 걸 바쳐서 사랑하.
야, 현수야 테러 좀.
아, 진짜 테러하면은 진짜
테러 좀.
현수야, 가자!
애결 모드.
어, 애결 가자, 애결.
알결못 하지 마.
아! 아!
나이스!
나이스! 아, 이 등만 해야지. 아, 진짜 이 등만. 나이스. 나이스! 아, 마코너 제발!
간다, 노래프트!
아, 짧아요.
어, 나이스.
야, 짧다.
그 다음에 승하가 삼 등?
예.
오, 이거 좀 위험하다.
와,
이번 경기로 끝날 수 있어.
진짜요?
응.
어, 이번 경기로 끝날 수 있어.
어.
이거 승태 형이 지금 일 등인 것 같아.
<laughs>
와.
승태 형이 지금 일 등이야.
승하는 풀 파츠 빼주세요.
예.
아, 미친.
와, 인성.
와.
아, 어쩐지 차가 빠르더라.
와, 레전드 진짜.
와, 진짜.
아, 잠깐만요.
아, 진짜.
아니,
이게, 이게 원래 하이.
아니, 왜.
아!
어... 어... 옆에서 R키 쳐도 되죠, 이거?
<laughs> 잠깐만요. 아니, 아니. 죄송해요.
야, 인수 R키 좀. 야, 쟤, 쟤, 쟤 일 등 고정이야, 진짜. 야, R키 한 번만.
제발.
야, 현수야, 빨리 R키 쳐!
R키 쳐, 빨리, 현수야.
빨리!
꼴등 리타야?
야, 이대로 리타할 거야? 진짜?
아, 현수야, 리, 빨리 R키 쳐봐.
아, 잠깐만요.
아, 가지를 못해.
아, 형. 아이고.
아니, 현수야.
제발 일 등 고정하자. 일 등 고정하자.
아니, 형 일단 빨.
아, 현수야, 빨리 셀프 잠번 하라니까. R키 쳐, 빨리.
야, 진짜 이거 올리타다, 이거.
자, 나는 오늘 삼 등만 한단 마인드.
야, 일 등 왜 멀어지냐?
아, 맵을 이렇게 만들었어.
아, 아, 아니, 와, 맵이 씨.
아, 저 일 등 또 진지 빨고 하네. 어떻게든 삼만 원 가져보겠다고.
아니, 나 지금 벽 오지게 긁고 있는데. 자, 여기서 마르세유타 한번 해주시고요.
아, 근데 형 빨리 들어가야 돼요.
어?
승하 형 리타 시켜야 되는데.
진짜 얘가 왜 이렇게 편했니?
아, 오케이, 오케이.
야!
야, 뭐야, 이거. 야, 따라왔다. 큰일 났다.
박아라.
아, 현수 한 번만, 진짜.
청결.
현수야.
아유!
와.
나이스! 나이스!
끝났나?
끝났다.
아.
삼십일 점. 수고용.
자, 게임은 끝났고요.
형 몇 점이에요?
말 걸지 마, 현수야. 스탑하던데? 아, 스탑하고 테러하고 이거 오바다, 진짜. 선 오지게 넘어버리네.
일 등은 승태 삼십일 점, 이 등은 인수 이십구 점, 현수가 삼 등 이십삼 점, 승하가 사 등 이십일 점.
나이스! 아, 풀 파츠 타더니 벌 받았네.
신차를 바뀌었을 거다.
오늘의 일 등은 김승태 선수.
와.
아, 개인전 맵으로 진행한다길래 솔직히 기대도 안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애들이 알아서 죽어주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잘 주워 먹은 것 같아요.
아, 저는 구 점을 참 좋아하는 것 같네요. <laughs> 일단 뭐 이 등 했지만 그래도 애들이랑 또 이렇게 재밌게 놀아서 너무 재밌었습니다.
풀 파츠긴 했는데 레어 파츠가 달려있어서 드립감이 다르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또 예능을 알아서 혼자 삽을 퍼준 거지 뭐 그걸로 인해 좋은 장면이 연출됐다면 다 제 덕이 아닐까 싶어요.
목적이 예능이었는데 삼 등까지 해서 기분이 좋고요. 무엇보다 승하 형한테 스탑을 할 수 있어서 뜻깊었던 하루 같습니다.
<laughs> 저희가 오늘 이렇게 네 명에서 개인전을 한번 해봤는데 이번 이천이십일 시즌에는 저희 네 명 다 개인전을 출전하고 또 리그에서 개인전과 팀전 여러 가지 모습들을 보여줄 수 있으니까 이번 시즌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오도록 하겠고 마지막으로 승태형의 시상식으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 이공이일 카트라이더 샌드박스 게이밍 팀 내전 최종 우승자는 김승태 선수입니다. 와!
김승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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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승태.